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간략하게 요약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을 세밀한 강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십이 장까지 있는데 음, 네 차례에 걸쳐서 일, 어, 첫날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 팔 장부터 어, 십삼 장까지 그런 식으로 해서 예, 이십이 장을 네 차례로 나눠서 어, 각 장별로 요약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음, 요약, 음, 장별 요약을 마치면 좀, 좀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각 장과 절과 주요 구절을 또 찾아서 자세하게 요한계시록 강해를 할 겁니다. 본격적으로 하는 거죠. 그러기 전에 오늘은 에, 간략한 일 장부터 이 장, 삼 장, 사 장 해서 전반적인 그 그림, 요한계시록이 어떻게 전개해 나가는가, 또 어떤 해석을 해야 되는가, 그런 내용, 각 장에는 주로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가, 이런 이제 설명을 좀 같이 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하면은 음, 요한계시록을 어, 자, 본격적으로 구체적으로 강의하게 되겠죠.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를 한 이십 분 정도에 걸쳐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요. 또 다음에는 팔 장부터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전체 그림을 보여드리는 거죠. 총론적으로 이제 할 겁니다. 네 차례에 걸쳐서 나눠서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 간략하게 같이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장이죠. 일 장. 일 장은 성령 안에 주의 날. 그 말씀이 약간 음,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고 생각해요. 자, 일단 보면은 일 장, 아, 일 절을 보니까 자신의 천사를 통해서, 그분께서 자신의 천사를 통해 요한에게 그것을 보내셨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께서 자신의 천사를 통해 오셔서 말씀하셨다. 그 무슨 말씀이냐면은 천사는 도대체 뭔데요? 천사를 그러면 메신저를 보냈나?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 그리스도의 천사는 appearance를 말하는 거지. 그리스도의 현현, 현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본체는 하늘에 계시지만 그분이 요한에 오신 분은 그분의 현현이다. 그런 거죠.
마치 에, 우리 개역성경 여호와의 사자가 아, 이제 주의 천사인데 주의 천사가 아브라함을 찾아온 적이 있었죠. 그건 바로 하나님의 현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현현, 나타남, 그리스도의 나타남, 그분께서 그리스도와 동일한 분이시죠. 그러나 하늘의 본체는 따로 계시는 겁니다. 그분이 오셨던 거죠. 그래서 그분이 나타남으로 요한에게 와서 메시지를 전하고 요한을 이제 요한 계시록을 쓸 수 있도록 현재 있는 일, 봉태 볼 것들, 앞으로 있을 일을 알려주신 겁니다. 그리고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요한에게 전달하죠. 근데 중요한 내용은 성령 안에 주의 날 이런 말이 있어요. 십 절에 보니까 내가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을 때 내 뒤에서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을 들었다. 그래서 대부분의 주석은 주의 날, 주의 날, The Lord's Day거든요. 주의 날을 뭐 주일인가 보다, 안식일 다음에 주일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사실은 여기서 말하는 The Lord's Day는 The Day of the Lord, 즉 마지막 날을 말합니다. 성경에는 The Day of the Lord에서 주의 날, 주의 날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재림을 전후한 그때를 가리켜 The Day of the Lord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신약 성경 어디에도 주의 날을 어, 토요일 다음에 맞이하는 Sunday를 가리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많은 주석들이 그 Sunday를 의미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건 아니죠. 여기서 말한 주의 날은 마지막 때 그 날을 의미하는 거죠. I was in the Spirit on the Lord's Day 그랬습니다. 그거는 음, 내가 성령 안에 있었다. 주의 날에 특별한 경험을 말하고 있는 거죠. 즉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으면서 그는 즉시 미래로 가게 되었다는 거죠. 일 장 십 절은 미래로 가 있는 사도 요한 자신의 모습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성령 안에 주의 날은 바로 미래로, 미래로 어, 순간 이동해 있는 성령 안에서 미래로 가 있는 그런 사도 요한 본인에 관하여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다. Sunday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삼 장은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있죠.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필라델피아, 라오디게아 편지죠. 근데 이 편지는요, 음, 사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역사적인 측면, 영적인 측면, 교리적 측면 이렇게 해석을 하죠.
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실제로 소아시아에 있었고, 그리고 이 일곱 교회는 역사적인 면에서 초대교회, 그 다음에 이제 그 카타콤 시대의 그 서머나 교회, 그리고 역사에서 변천되어가는 교회의 모습이다. 마지막 시대의 교회는 오늘날 라오디게아 교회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하고요. 또 마지막에 요한이 종말에 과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종말 시대에 당시 현존하는 오늘날 시대가 되겠죠. 일곱 교회를 또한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저는 그런 것도 좋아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여러분 개인에게 주신 말씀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교회에 주셨다? 뭐, 서머나 에베소 교회에 주셨다? 지난날의 역사 속에 있은 교회를 말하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사실. 그렇죠? 그런 역사 속에 있는 교회는 상관없어요. 현재 나에게 중요한 것이지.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다. 그러면 교회가 어디 있냐? 어, 에베소에 있는 교회다. 그러나 그들 교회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어요? 사실. 사실 교회는 누구냐? 저와 여러분이 교회죠. 그래서 저는 이 일곱 교회, 계시록 이, 삼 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에 대해서 저는 개인에게 접목하고 싶어요. 적용하고 싶습니다. 자, 일곱 교회의 특성이 있죠. 어, 그 책망이 칭찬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 개인에게 하시는 책망이다. 왜? 우리 모두는 교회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교회예요. 그리고 일곱 개 형태의 신앙생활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어떤 사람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을 갖추고 있고, 어떤 사람은 빌라델피아 교회의 모습을 갖추고 있는 그런 신앙생활에 영위하고 있다. 그러므로 일곱 교회에 보내는 일곱 교회의 특성은 바로 저와 여러분 개개인에 관한 이야기다. 어떤 사람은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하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에베소 교회와 또는 두아디아 교회의 두 가지의 모습을 갖고 있고, 거기다가 라오디게아의 모습도 갖고 있다. 즉 일곱 교회에 관한 특성들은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개인적으로 신앙생활에 여념 없는 저와 여러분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칭찬하고 책망하는 것이다. 어떤 교회, 지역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고, 교회는 곧 뭡니까? 교회는 곧 개인이죠. 개인이 없는 교회는 없는 거죠. 또 저와 여러분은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계시록 이, 삼 장에 나와 있는 교회에 대한 설명, 그리고 책망과 칭찬은 바로 저와 여러분 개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다.
우리 모두 어떤 분은 책망할 것이 별로 없는 사람이 있겠죠. 서머나 교회나 빌라델비아 교회는 책망이 없었으니까. 어떤 교회는 칭찬이 전혀 없는 교회, 교회도 있죠. 라오디게아 교회는 칭찬이 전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어, 지금 현재 이 세상을 발을 딛고 어, 살아가는 믿는 사람의 삶으로서 과연 하나님 앞에 교회에 임했던 이번에 이 장 삼 장에 말했던 주님께서 어, 책망과 칭찬이 뭐가 있는가? 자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다. 저는 그렇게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내 개인이 받는 편지로 보고 싶습니다. 그래야만이 말씀에 대한 효과가 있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이 나에게 개인적으로 이 요한계시록 편지를 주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일차적으로. 저는 복음적으로 적용적 차원에서 항상 성경을 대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물론 교리적인 면도 있죠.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예. 그 십일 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그것을 굳게 붙잡아 아무도 네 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삼 장 십일 절에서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자, 사 장은 하늘 보좌의 장면이죠. 하늘에 한 문이 열려 있고 하늘문에 이리로 올라오라. 그러자 사도 요한이 하늘로 올라갑니다. 거기에 스물네 장로가 있고요. 그리고 앞뒤에 눈이 가득한 네 생물, 정확히 말하면 비스트, 짐승이라고 해야 되겠죠. 비스트. 여섯 날개가 있고 각 날개에 눈이 있고, 그렇죠. 이 스랍들이 누구냐? 스랍이라고는 안 했는데요. 어, 이사야 육 장에 보면은 이와 유사한 그 생물은 바로 스랍이라고 그러죠. 이와 동일한 생물. 또 이와 비슷한 또 생물이 있는데 에스겔 구 장, 십 장, 이십팔 장에 보면은 그룹이라고 나와요. 그룹. 영어로는 케루빔. 스랍은 세라핌 그러는데 에, 스랍이라고 명칭이 말하지는 않았지만 현재 사 장에 나와 있는 그 생물들은 스랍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룹과 스왈은 다르죠. 에, 그룹은 한 생물이 네 개의 얼굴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사람, 독수리, 소, 그리고 사자. 근데 스랍은 각자 하나의 얼굴만 갖고 있어요. 스랍이 넷인데 각자 사람, 소, 독수리, 사자.
그렇죠? 그래서 이 그룹과 스랍은 비슷하지만 좀 다르죠. 스랍은 어, 말을 할지 압니다. 그러나 그룹은 말을 했다는 기록이 없지요. 스랍과 그룹에는 어떤 관련성이 있는가? 그건 참 사실은 난제 중에 난제죠. 연구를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스랍이나 그룹 다 모두 하나님 보좌 바로 옆에 항상 위치하고 있죠. 예. 하늘의 보좌의 장면은 스물네 장로가 있고, 그리고 그 앞뒤에 눈이 가득한 여섯 날개를 가진 찬양을 계속하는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고 있는 그 네 생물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 장은 이제 봉인된 책, 일곱 봉인된 책을 말하고 있고, 또 성도들의 기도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오 장 일 절, 또 내가 보매 왕좌에 앉으신 분의 오른손에 책이 있는데 그것은 안과 뒷면에 글이 적혀 있고 일곱으로 봉인되어 있더라. 그렇죠. 이 봉인된 책을 아무도 열 사람이 없어서 사도 요한이 울었죠. 그러자 아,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께서 이제 그 구속을 구속하시고 그 책을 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죠. 그리고 그 책을 이제 열기 시작하는 장면이 바로 육 장이 시작됩니다. 오 장은 봉인된 책을 이제 말하고 성도들의 기도가 있고, 그 다음에 육 장에 들어가면 이제 일곱 개의 봉인이 이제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일곱 개 봉인이 열리죠. 첫째 봉인이니까 흰 말이 정복도 정복하리 하더라. 둘째 봉인은 붉은 말을 화평이 제거하더라. 셋째 봉인은 검은 말이 경제가 붕괴되고 흉년이 오는 장면이고, 넷째 봉인은 창백한 말이 사망과 지옥이 그를 따르고 땅 사분의 일을 권능을 다스릴 권능을 갖게 되더라. 제오 봉인이 예, 갑자기 순교자들의 외침이 달려오죠. 주여, 주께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사 우리 피에 대한 원수를 갚아주지 아니하십니까? 그러자 말씀하시죠. 동료 종들과 형제들도 그들처럼 죽임을 당해 그 수가 찰 때까지 그들이 조금 더 안식해야 된다 말합니다. 그 여섯째 봉인 열고 지진과 해와 달의 저주가 임하면서 하늘이 두루마리가 함께 말리는 것처럼 말려 떠나가며 모든 산과 섬도 그들의 자리에서 옮겨졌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여섯째 봉인을 열자 엄청난 일이, 완전히 그 세상이 끝나는 거죠. 왜냐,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렸으니까. 모든 산과 섬도 그들의 자리에서 옮겨졌다. 지구가 끝나는 장면이죠.
도대체 이 봉인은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 그리스도께서 봉인을 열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일곱 봉인과 일곱 나팔, 일곱 그 대접, 호리병인데 일곱 호리병을 연관성을 매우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은 여섯째 봉인을 열면서 이미 세상이 끝난 걸로 나오는데 다시 나팔은 처음부터 시작하거든요. 이거를 연결하는데 매우 어렵죠. 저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일곱 개인, 일곱 봉인은 하늘의 장면이에요. 땅에 아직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일곱 봉인은 사도 요한이 하늘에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봉인을, 책의 봉인을 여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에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보여주는 거죠. 흰말이 정복하고 정복하려 하더라. 어떤 의미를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땅에서 뭐 흰말이 나타나는 것도 없고 하늘에서만 보여주는 거죠. 일곱 봉인은 무엇을 말하냐? 땅에서 일어날 일을 하늘에서 미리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섯째 봉인을 열 때 지진과 해와 달의 저주가 있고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려버리고 모든 산과 섬도 그들의 자서 옮겨졌다는 것은 실제로 땅에서 그런 것이 이루어진 게 아니고 하늘에서 그런 장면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 해석이 바르고요. 사실 그렇잖아요. 에, 사실 이제 솔로몬 성전이 땅에만 있습니까? 하늘에서 성전이 있습니다. 그러면 솔로몬 성전은 뭡니까? 하늘에 있는 성전을 본따서 땅에 만들어 놓은 거죠. 본래 하늘에는 원래 있어요. 항상 하늘에는 그 원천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땅에 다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땅에 환란이 임할 때 하늘에서 이미 그 환란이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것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 육 장의 일곱 봉인, 그것은 바로 사도 요한이 하늘에서 보았던 장면이다. 미리 보았던 장면이고, 이제 팔 장에 가면은 본격적으로 이 땅에서 나팔을 시작함으로 환란이 시작되는 거죠. 즉 육 장에서 하늘에서 봉인을 열면서 주님께서 봉인을 열면서 보여주신 장면이 실제로 나팔을 불면서 이 땅에서 실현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석해야 비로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해석이 되는 거죠. 많은 계시록 해석 전문가 분들께서 이 부분을 매우 어려워하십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저는 이제 저도 약 팔십이 년도부터죠. 사십여 년 동안에 그 계시록에 아주 종말하는 관심을 갖고 나름 연구를 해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칠 장에 보면은, 칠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의 입맞은 자 십사만 사천이 나오거든요. 그것은 뭐냐? 십사만 사천이라고 큰 환난에서 나온 큰 무리가 있죠. 그 십사만 사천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만 이천 명씩 십사만 사천이라고 보는데, 사실은 이스라엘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 저는. 이스라엘에서 그 작은 땅에서 각 지파마다 지금은 지파를 나눈 것도 어렵고, 그렇죠? 많이 흩어져 있는데, 그들에서 각 지파마다 만 이천 명씩 뽑을 이유가 없죠. 뽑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들이 그러면 세계의 모든 민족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만 이천 명이 뽑는다? 그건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그런데 관심 없어요. 그들이 메시아를 거부했고, 그들이 메시아가 지상 재림하게 되면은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영접하는 것이죠. 그것도 그 죽을 위기에 처해요. 환란 시대에 온 민족이 다 괴멸 직전까지 갑니다. 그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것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일어난 전쟁 아닙니까? 왜냐하면 사탄은, 적그리스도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씨를 말리라고 작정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합니까? 이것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치에 맞지 않아요. 그러면 열두 지파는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세계를 열두 지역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열두 지파를 대신해서 이 세계의 모든 지역도 열두 지역으로 나누는 거죠. 그런 내용이 신명기 삼십이 장 팔 절에 나오는 거죠. 즉 하나님께서는 이 세계의 경계를 정할 때 이스라엘을 열두 지파와 유사한, 열두 지파는 세계의 축소판이라는 거죠. 맞잖아요. 이스라엘은 세계 모든 민족의 축소판과 같다. 그러면 열두 지파는 뭐냐? 세계를 열두 경계, 열두 지역으로 나눈 지역에서 각각 만 이천 명씩 십사만 사천 명이 마지막 환란 시에 그들이 사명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게 된다. 하나님의 복음을. 바로 그 십사만 사천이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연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즉 입맞은 자 십사만 사천은, 입맞은 자는 이제 아무도 그를 해줄 수가 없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고 세계를 열두 지역으로 나눈 그곳에서 하나님이 선택한 만 이천 명씩 모두 합해 십사만 사천 명이다. 그건 바로 환란 시의 사명자들에 해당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실장에 큰 환란에서 나온 큰 무리 됐죠. 이들은 바로 바로 예, 환난을 통과하고 휴거되는 무리들이죠. 환난을 통과, 즉 구절에 보니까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백성과 언어에서 나온 큰 무리가 하늘로 올라오는 장면이 칠 장 구 절 이하에 나오거든요. 그들은 누구냐? 앞으로 나팔의 환난이 지나고 난 다음에, 즉 환난이 마쳐지고 난 다음에 이게 그 일곱 대접, 즉 일곱 호리병의 심판이 있기 전에 환난을 통과한 믿음의 무리들이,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그때 각 족속과 모든 민족 가운데서 하늘로 들림받는 장면이죠. 환난 후 휴거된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물론 환난 전 휴거가 있죠. 환난 전 휴거 이외에 이들은 바로 환난을 통과한 사람, 큰 환난에서 나온 무리라고 그 천사가 설명하잖아요. 환난은 두 번 있어요. 살전 사 장 십육 절에 구전 십오 장 오십일 절 이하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환난 전 휴거고요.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죠. 그리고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환난을 통과하게 되는 거죠. 누구는 환난 전에 휴거되느냐? 그들은 환난을 통과하고 테스트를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들, 에녹과 같은 사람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 사람들, 극히 숫자가 적겠죠. 마치 이스라엘 시대에, 아합 시대에 엘리야가 다 모두 바알에게 무릎 꿇고 저 혼자 남았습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그렇죠. 아니야, 너 말고 남은 자 숨겨진 칠천 명이 더 있다. 그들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았다. 그들이 남은 자다. 그런 거죠. 그런 것처럼 이 마지막 때에도 교회가 세속화 됐지만 그래도 자기 믿음을 지켰던 그런 무리가 있다는 것이죠. 예, 바로 큰 무리는 환난을 통과한 이제 그리고 인정받은 사람들이고, 그리고 적은 무리는 환난 전에 들림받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예, 환난 전 들림받으면 어디에 나오냐? 사실은 사도 요한이 바로 교회를 상징합니다. 주님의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이 이리로 올라오라 라는 나팔소리 같은 음성을 듣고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하늘에 열린 문이 있어서 올라가지요. 그것이 바로 환난 전 휴거되는 교회를 상징한다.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 요한계시록 일 장부터 칠 장까지를 간략하게 요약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팔 장부터 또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음, 요한계시록을 일 단계로 장별 요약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세세하게 각 장으로 들어가서 좀 자세하게 본격적으로 요한계시록을 강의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